인천시가 매력있는 애인섬 만들기 사업의 본격적인 추진과 지속가능한 섬 정책의 발전을 위해 올해도 앞장섭니다. 애인섬 만들기 협약은 기관별 임무와 역할, 섬 활성화센터 구축과 운영, 도서 특성화 시범마을 육성 등에 관한 사항을 담고 있습니다. 앞으로 협약에 따라 인천시는 섬 정책 방향 수립과 예산 지원을 하고, 강화군과 옹진군에서는 주민조직 및 사업 집행관리를 하게 되는데요. 또한 관광공사에서는 프로그램 발굴과 운영 지원 등의 역할을 수행합니다. 현재 섬 발전 사업은 주민들이 참여하는 주민 주도형으로 정책 흐름이 변화 중에 있는데요. 인천시는 이러한 시대 흐름을 반영하기 위해 기관 간 업무 협약과 도서 특성화 시범마을 육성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. 매력있는 애인섬 만들기는 도서 지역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자원을 활용하여 주민 스스로 공동체 조직을 통한 상품 개발, 판매, 운영 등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업인데요. 특성화 마을 진단 및 활성화 방안 연구 결과에 따라 도서 특성화 시범 마을을 육성하기로 하고, 올해 이십억 원을 투입해 관내 다섯 개 섬을 특성화 선도섬으로 육성할 계획입니다. 인천시 관계자는 올해 특성화 시범마을 육성 사업의 성공적인 추진을 통해 모든 섬에 점차 확대 추진할 계획이고, 더불어 애인섬 만들기 사업의 실질적인 성과가 나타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온통인천 뉴스 오은지입니다.